신앙 고백하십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입니다. 아멘. 찬송 327장 찬양드립니다. 327장입니다. 주님 주실 평화 믿음 얻기 위해 너는 정성껏 기도했나. 주의 제단 앞에 모두 바치기 전 복을 받을 줄 생각 마라. 주의 제단에 산제사 드린 후에 주 내 맘을 주장하니 주의 뜻을 따라 그와 동행하면 영생 복락을 누리겠네. 주의 밝은 빛에 항상 활동하며 선한 사업을 힘쓰겠나. 자유 얻으려면 주의 뜻을 따라 너의 모든 것 희생하라. 주의 제단에 산제사 드린 후에 주 내 맘을 주장하니 주의 뜻을 따라 그와 동행하면 영생 복락을 누리겠네. 죄 제단 앞에 모두 바친 후에 주와 온전히 사귀겠네. 주님 주신 기쁨 또한 그의 사랑 어찌 말로 다 형용하랴. 주의 제단에 산제사 드린 후에 주 내 맘을 주장하니 주의 뜻을 따라 그와 동행하면 영생 복락을 누리겠네. 오늘 본문은 로마서 12장 1절에서 2절 말씀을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12장 1절에서 2절 말씀 함께 봉독하도록 합니다. 로마서 12장 시작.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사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이든지 분별하도록 하라. 아멘. 제가 성경적으로 영적 예배에 관해서 몇 번 말씀을 여러 번 적이 있습니다만, 오늘은 예배를 다른 관점에서, 영적 예배를 다른 관점에서 돌아보고 새벽 묵상을 통해서 오늘 이 시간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2절에 주목을 해봅니다. 2절에 보면서 우리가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데, 성도들, 예수를 믿는 사람들과 다른 점이 무엇인가 한번 이렇게 돌아봅시다. 사도 바울은 분명히 이야기하는데 세상 사람과 다른 것이 바로 우리는 예배드리는 그러한 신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배드리는 것이야말로 그리스도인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어떤 사람들은 예배드리지 않아도 묵상만 하면 되고 기도만 하면 되고 집에서 말씀만 잘 읽으면 된다, 그렇게 얘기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을 퀘이커 교도라고 하는 한 기독교인데, 뭐 정식 기독교라고 이렇게 말하진 않아요. 그냥 묵상 기도, 그냥 그 명상하는 사람들의 모임 이 정도로 생각을 하지, 우리가 퀘이커 교도에 대해서 뭐 이렇게 교회라고 이렇게 말하고 기독교라고 얘기하진 않는다는 거죠. 그분들은 그냥 모여서 말씀 읽고 은혜 받은 대로 서로 이야기하고 기도하고 그렇게 그 신앙생활을 하고 있어요. 이제 그것이 신앙인가? 예배 없는 그런 크리스찬이 존재하는가? 예배 드리지 않는 교회가 존재하는가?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예배를 드리지 않는다는 게 특징이잖아요. 요즘 교회가 많이 비어갑니다. 요즘 뭐 어느 교회에서 이런 집회 가서 무엇을 했네 뭐 이렇게 보면 자리가 다 비어 있어요. 꽉 차 있던 그 자리가 요즘 뭐 교회 새로 져가지고 뭐 성도들 많이 오게 한다. 요즘 교회 지면은 다 비어갑니다. 영국 성공회는 그 영국의 그 고유한 그 개신교 기독교인데 성공회 교회들이 지금 위기에 처해 있어요. 200만, 300만, 뭐 1000만 명이 넘던 그 교회가 지금 뭐 20만 명도 안 돼요. 10만 명도 안 되다고 난리랍니다. 그래서 교회가 운영을 못 해가지고 교회를 파는데 나이트클럽으로 많이 파요. 사람 춤추고 술 먹고 춤추는 나이트클럽으로 팔려나고, 어떤 데는 그 교회를 사가지고 나이트클럽이 사가지고 거기서 스트립쇼를 벌인다고 합니다. 술 먹고 여자들이 그냥 응? 발가벗고 춤추는 그런 유흥업소가 된 것도 많이 있다고 합니다. 언젠가 만안구청, 그 안양에 있는 만안구청 뒤에 그 작은 동산이 있는데 거기 산책을 한번 간 적이 있었어요, 목사님들과. 근데 그 뒤에 그 만안구청 뒤에 절이 하나 있었는데 벌써 30년 된 얘기죠. 어느 교회가 그 절을 사가지고 교회를 아주 멋지게 짓고 예배 드린다는 마음 얼마나 기뻤는지 몰라요. 아, 절도 막 파는구나. 그런데 요즘 와서 이제 교회를 파는 곳이 많아졌지요. 유럽에는 많은 교회들이 있잖아요. 근데 다 이슬람교에 다 팔린다고 합니다.
이슬람교 사원이 됐다는 것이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예루살렘이 멸망하고 이슬람 사원이 많이 생겼잖아요. 예루살렘은 기독교의 성지이기도 하지만 이슬람교의 성지이기도 해요. 예루살렘에 가면 이슬람교 성당이 많이 있어요. 신당이 많이 있단 말이죠. 그런가 하면 어떤 사람, 어떤 교회는, 유럽의 어떤 교회는 서커스하는 공연단에게 팔려가지고 거기서 서커스를 연습한다고 합니다. 서커스를 공연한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유럽 교회들이 이 천장이 높아버리니까 서커스 하기 아주 좋다고 하는 것입니다. 한국 교회는 뭐 다를까요? 비어있는 교회 수두룩하고 없어지는 교회 수두룩하잖아요. 제가 전에 있는 노회도 그렇고 우리 목포 노회도 그렇고 우리 기독교 장로에게 엄청 없어지고 하고 있어요. 신자가 줄어가고 있어요. 제가 그 원인을 분석하니까 예배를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를 드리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사가 이제는 드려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예배 드리지 않는 사람을 세상 사람이라고 그래요. 교회 나오지 않는 사람이 아니라 교회 나와도 예배 드리지 않으면 세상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예배는 하나님에 대한 예예요. 그래서 경배라고 하는 거예요. 경배. 하나님을 경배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가는 것. 그래서 말씀을 드리는, 말씀을 듣는 그 예배가 전부잖아요. 우리 교회도 예배 드리는 거 열심으로 해야 됩니다. 예배 드리는 거 소홀히 하면 우리들이 죽는 일밖에 없는 거예요. 죽는 일밖에. 예배하고 살아가는 것. 예배를 안 하면 죽어가는 인생을 살아가지만 예배 드리는 사람은 날마다 새롭게 되어 살아가는 인생을 사는 것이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교회뿐만 아니라 가정예배도 적극 권하고 싶어요. 가정예배 요즘 얼마나 드리고 있는지 모르지만 우리 성도님 가정, 제가 가정예배 드리라고 이제는 슬슬 얘기하기 시작할 거예요. 가정예배 드려야 돼요. 아버지가 말씀 설교자가 되고 어머니가 기도자가 되고 말씀 설교자가 되고 아버지가 기도자가 되고 자녀들과 함께 모여서 예배를 드려야 돼요. 먼저 모이면, 가족들이 먼저 모이면 예배부터 드려야 한다는 거죠. 예배 드릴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십니다. 예배 드릴 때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우리를 충전케 해주셔서 삶의 힘과 능력을 주시는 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둘째는 날마다 변화되는 삶을 되어야 한다는 것이 바로 거룩한 영적 예배예요. 예배를 통해서 삶이 변화돼요. 죽어도 예배에 나오면서 변화되지 않는 사람들이 있어요. 날마다 똑같아요. 어저께나 오늘이나 동일하신 하나님이신데 어저께나 오늘이나 우리는 동일한 사람이란 말이죠.
사람의 어머니 뱃속에서부터 보이지 않는 그 조그만 씨가 성장해 가서 아기가 되고 뱃속에 나와 어머니 뱃속에서 태어나 아기와 어린이, 청소년, 청년, 장년, 노년을 거치면서 끊임없이 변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 속마음인들 어찌 바뀌지 아니하겠어요? 그 영적인 것이 얼마나 바뀌지 아니하겠어요? 세상 만물이 다 바뀌어요. 곤충들이 날마다 새로운 모습 변화되잖아요. 알이 되고 송충이가 되고 고치가 되고 그리고 나비가 되는 거예요. 물질로 지어진 것은 모든 것이 변화하게 돼 있어요. 세상 만물이 다 그래요. 변화하게 그렇게 만드셨어요, 하나님이. 변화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참 생명에 이르고 아름답게 이 세상을 만드신 것이라는 거죠. 죄를 지은 이후로 변화되기를 거부한단 말이에요, 사람들이. 하나님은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통해서 변화되기를 원하십니다. 거듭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을 향하여 변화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을 원하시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변화되어야 합니다. 우리의 삶이 참으로 변화받을 때 우리가 받는 것도 영원한 복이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변하지 않는 삶은 영원한 복을 받지 못해요. 날마다 하나님께 가까이 나고 예수 그리스도와 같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날마다 거듭나야 그래야 하나님 나라를 볼 수가 있고 신령과 진정으로 성령으로 돼서 살 수가 있다는 것이지. 그러니까 예배 드릴 때 가능해요. 시편 95장에 보니까 오라 우리가 굽혀 경배하며 우리를 지으신 여호와 앞에 무릎을 꿇자. 우리는 그의 하나님이요 우리는 그의 기르시며 그의 손이 돌보시는 양이기 때문이라. 너희가 오늘 그의 음성을 들어라. 어떤 사람들은 기도만 열심히 해요. 그래 기도해가지고 은사도 받고 뭐 방언도 하고 병도 쫓아내고 예배를 안 드려요. 예배 드리는 걸 싫어해요. 예배는 왜냐하면 하나님께 굽혀 경배하는 거거든요. 하나님께 무릎을 꿇는 거거든요. 근데 기도에 오만한 자들은 하나님께 무릎을 꿇지 않아요. 내가 하나님, 내가 기도하면 잘 되는데. 하나님 우리에게 하나님께 엎드리길 원하세요. 엎드린 자에게 더 큰 능력을 주시고 더 큰 은사를 주신다는 거죠. 그 은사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은사요. 그 은사가 우리 자손만대에 복이 되는 은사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온전히 무릎을 꿇고 하나님 우리를 기르시는 백성이 우리 그 예수님 양이라고 하는 목자 되신 주님의 음성으로 복받은 축복하는 하루 되시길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살펴볼 것은 예배를 통해서 예배 드릴 때 사람들이 점쟁이 찾아가는 것보다 더 못한 심정으로 온다는 말이죠. 그리고 예배가 비어가는 거예요. 저 사람들, 세상 사람들이 교회 열심히 나가는 사람들 보니까 저 사람이나 나나 생활이 다른 것 같고, 저 사람이나 나나 기도도 다른 것 같고, 저 사람이나 나나 하나님께 대한 태도가 다른 게 없는데 뭐하러 예수를 믿냐. 세상 사람들은 우리가 본이 되지 않으니까 그렇게 보는 것이거든요. 예배 드릴 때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거 당연한 거예요. 하나님께 복 받으려고 오는 거 그것을 뭐라 그럴 수 없어요. 기복신앙이 나쁘다 그래도 하나 복 받는 것은 하나님께 주시는 것이니까 좋은 일이란 말이죠. 근데 하나님의 뜻을 알고 축복을 받는 것과 하나님의 뜻도 모르고 막연히 복을 받는 것은 이건 엄청난 차이가 있어요. 하나님의 뜻을 알고 축복을 받을 때 하나님의 약속이 나한테 임해서 온전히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아브라함에게 너는 내 앞에 행하여 완전하라 그랬어요. 그래서 율법을 지키라. 할례도 받고 다 해라. 그것이 너희가 할 도리다. 근데 그것만 하는 사람을 율법주의라 그러는 거예요. 율법만 지키는 사람. 할례만 행하는 사람을 유대인들이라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복을 받을 때 근데 마음이 안 편하고 평안치 못해요. 하나님의 복을 받는 것은 좋은데, 근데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의 축복을 받고 그것을 잃어버릴까 봐, 하나님께서 축복을 더 안 해주실까 봐 두려워한다면 그것은 온전한 복이 아니잖아요. 우리 마음이 평안하도록 평강을 함께 주시는 것을 모르면 하나님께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하는 사람이지. 하나님의 뜻을 모르면 불안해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모르고 내가 가진 것 몽땅 잃어버릴 수 있고, 욥처럼 도둑에게 몽땅 재산을 강도맞고, 또 바람이 불어 지붕이 무너져 자식들이 하룻밤에 다 죽어버릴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근데 욥은 담대하잖아요. 적신으로 왔으니 적신으로 가. 내가 세상에 가지고 온 것이 없으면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못한다는 걸 알아요. 주신 분도 하나님이요 걷어가신 분도 하나님이시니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만드셨다 하더라고요. 내가 하나님을 배반하고 하나님을 멀리할 수 없다. 끝까지 신앙을 지키잖아요. 하나님께 자기를 자꾸 복종하잖아요. 간단한 예를 들어 전쟁이 일어나서 전쟁이 나서 적과 싸워요. 근데 내가 병력이 부족하고 무기가 부족하고 또 신념이 부족하고 확신이 부족해요. 병사들이 부족해서 이길 수 없다 그러면 그냥 지는 거예요. 그런데 부족한 가운데서 내게 이길 수 있다 그러면 악착같이 싸운단 말입니다. 우리나라가 6.25 때 자유를 얻기 위해서 악착같이 싸운다. 그래 자유가 이기는 내 확신이잖아요. 악착같이 싸워서 나라를 지키는 거예요. 근데 아무리 병력이 많고 무기도 많고 또 식량도 많아.
병사도 많다 할지라도 진다고 하면 혼비백산 다 사라지는 거예요. 없어지는 거예요. 안시성 싸움에서 양만춘이 왜 고구려를 무너뜨리지 못했어요? 백만 대군도 그 성을 무너뜨리지 못한다는 거예요. 강감찬 장군이 살수대첩에서 그 많은 중국 병사들을 몰살시키는 거 이길 줄 아는 확신이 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시편 107장 보니 107장 7편 9절 10절 11절 보니까 그가 사모하는 영혼에게 만족을 주시고 주린 자에게 좋은 것으로 채워주심이로다. 사람이 흑암과 사망의 그늘에 앉으며 공고와 쇠사슬에 매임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지존자의 뜻을 멸시함이라 그랬어요. 하나님의 뜻을 분명히 알고 예배드리고 축복받는 우리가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것이 하늘의 뜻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라고 하는 주의 기도에서 주님은 우리에게 날마다 가르쳐 주시는 것이 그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우리에게 이루어져. 하나님의 뜻이 우리가 알게 돼. 말씀을 통해서 그걸 깨닫게 되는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다 보니까 하나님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날마다 하나님 뜻이 우리에게 이루어져. 오늘도 하나님께서 평강을 주시고 형통한 복을 내려 우리가 기뻐하고 소망하고 감사와 찬양이 넘치는 하루 일과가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우리가 드리는 새벽 기도의 귀한 예배를 통해서 충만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고 참 예배를 드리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날마다 예배 드리는 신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 우리의 모든 것을 드리고 낮추고 하나님께 주시는 복으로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송도교회 모든 성도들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지키시고 또 있는 곳에서 기도하고 믿음으로 하나님께 경배하고 찬양할 수 있는 주의 거룩한 성전이 될 수 있도록 송도교회 지체들 하나하나 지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몸이 연약하여 아버지 하나님 치유를 원하고 또 요양을 원하는 우리 권사님 집사님들을 붙들어 주시옵고 자식의 아픈 것을 날마다 바라보는 어미의 기도를 들으시고 또 시집장가가는 일로 자녀를 위하는 기도 후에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연로하신 부모를 모시고 하나님께 감사하며 도리어 날마다 강건함과 건강을 기도하는 우리 성도들이 있습니다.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귀여운 손주들 아버지 하나님 학교 가서 열심히 공부할 때 지혜롭게 학교생활 잘하게 하여 주시옵고 오늘도 안전사고 없이 학교 잘 다녀올 수 있도록 주님께서 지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돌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의 기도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